네, 이번 동작은 down dog 자세인데요. 산 자세의 형태를 하고 있는 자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자세는 우리 종아리 그리고 허벅지에 하루 종일 쌓인 피로를 혈액순환을 시켜서 붓기를 완화시켜주는 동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먼저 동작을 보여드리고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. 고양이 자세에서 한 발 한 발 뒤로 엎드려 뻗쳐 자세를 해주시는데요. 이때 엉덩이가 마치 아까 설명드린 산 자세처럼 높게 들어 올려주시면 되고요. 유연성이 가능하시다면 발바닥을 전부 요가 매트에 붙여주시고요. 그리고 손목과 어깨가 수직이 되지 않고 쭉 땅을 밀어내는 느낌으로 해서 내 몸의 전체 모양이 산 모양을 만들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상체는 손바닥으로 계속 땅을 밀어내는 느낌. 그래서 어깨 사이에 얼굴이 묻히지 않고 쭉 밀어내는 느낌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반대로 두 다리도 구부려지지 않고 최대한 편 상태. 두 번째로 발바닥을 다 붙인 주의사항을 지켜주시면 이 down dog의 효과를 톡톡히 보실 수 있는데요. 유연성이 좋지 못하신 분들은 발바닥을 붙이되 무릎을 구부리거나 아니면 무릎은 펴되 발바닥은 조금 떨어뜨려도 괜찮으시거든요. 그래서 본인의 유연성에 맞게 산자세를 해주시면 됩니다. 하다 보면 당기는 부위가 있으실 텐데요. 바로 발 뒤쪽 아킬레스건이 당기실 거고요. 두 번째로 허벅지 뒤쪽에 붙어있는 햄스트링이라는 뒷 허벅지 근육이 많이 당기실 거예요. 그 당김을 최대한 느끼시면서 상체를 계속 땅을 쭉 밀어주시면서 호흡을 크게 다섯 번 내쉬어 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시간은 호흡을 다섯 번 정도 내쉴 수 있는 시간, 적당히 십 초 정도 간격으로 세 번 정도 스트레칭을 하루에 한 번씩 꼭 해주시면 다리의 혈액순환이 돼서 붓기가 완화되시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. 이제 호흡을 하면서 시행을 해보도록 할게요. 두 손으로 땅을 쭉 밀어서 등에 있는 광배근을 쭉 늘리는 느낌. 그리고 두 발바닥을 매트에 붙이고 두 다리도 모두 편 상태로 엉덩이를 높게 들어서 호흡을 다섯 번 크게 쉬어줍니다. 자, 이 down dog 자세 십 초씩 세 세트 진행해주세요.